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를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방금 기도해 주신 권사님께서 오늘 말씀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기도를 잘 해주셨습니다. 요약을 다 해주셨는데요. 각자 받은 말씀대로 순종해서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이십니까? 네, 이제 집에 돌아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우리는 먼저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어, 자신을 돌아보기 위해서는요, 어, 첫 번째로는 이제 기도이고요. 둘째로는 말씀을 묵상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공동체 안에서 이웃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고요, 오늘은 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옛날에 어떤 조각가가 커다란 대리석 덩이를 놓고 망치와 정오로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를 지켜보고 있던 한 소년은 여기저기 떨어지는 작은 또 크고 작은 돌멩이를 보면서 어, 굉장히 궁금해했었습니다. 소년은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전혀 알 수가 없었죠. 그러나 몇 주 후에 아이가 작업실에 돌아와 보니 놀랍게도 전에 대리석이 서 있던 그 자리에 크고 힘센 어마무시한 사자가 앉아 있었던 겁니다. 소년은 몹시 흥분해서 그 조각가에게 달려가 말했습니다. 선생님, 말해주세요. 대리석 속에 사자가 있는 걸 어떻게 아셨나요? 어린 소년이 조각가에게 던진 질문은 굉장히 실제적이고 또 어쩌면 가장 중요한 질문일 수도 있습니다. 조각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대리석 속에 사자가 있는 걸 안 것은 대리석 속에 사자가 있는 것을 먼저 보기 전에 내 마음 속에서 사자를 보았기 때문이야. 내 마음속의 사자가 대리석 속의 사자를 알아본 비결이란다. 조각술이란 무엇보다도, 무엇보다도 어, 어, 보는 예술입니다. 그리고 조각술의 훈련은 마음으로 보았던 것을 가시화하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것도 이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대리석은 쉽게 깎이지 않습니다. 인간 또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깎이는 것이 쉽지가 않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지려면 어리석은 삶에서 순종하는 경청으로 옮겨가는 씨름이 있어야 합니다. 영어의 어리석다라는 단어에는 귀머거리라는 뜻이 담겨 있다고 합니다. 어리석은 삶이란 침묵 속에서 우리에게 말하는 음성을 듣지 못하는 귀먹은 삶입니다. 우리가 몸담고 있는 많은 활동들, 관심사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많은 소리들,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의 통로인 순전한 침묵을 듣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시끄럽고 바쁜 세상을 살아가고 있죠. 우리의 손은 끊임없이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며 전화가 왔나? 또는 문자가 왔나? 카톡이 왔나? 하루에도 수십 번씩 휴대폰을 만지작거립니다. 들춰봅니다. 네, 지금도 휴대폰을 만지작거리시는 분들이 네, 한 분도 안 계시는군요. 네. 근데 정작 이러한 휴대폰 상의 문자나 카톡 또는 인터넷 사용이 과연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과 안식을 주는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삶은 다양한 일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일들이 너무 많아서 도대체 그것을 어떻게 다 해낼지 의문이 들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삶은 우리를 부르시는 분의 음성을 더 이상 듣지 못하게 하는 삶입니다. 이 어리석은 삶은 매우 고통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끊어진 채 방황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순종하는 삶을 살면 하나님의 임재와 활동들을 감지하는 우리의 능력이 개발이 됩니다. 영어의 단어 중에 순종이라는 단어에는요, 신기하게도 듣는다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순종하는 삶이란 내 내면과 우리 중에 계신 그 성령님의 음성을 바짝 귀 기울여 듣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지도해 주시며 우리의 삶을 바로 잡아 주시는 분이십니다. 순종한다는 것은 이 적극적인 임재에 끊임없이 주목하는 것이며 오직 사랑이신 하나님을 우리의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의 근원이자 목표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를 기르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보통 남의 이야기를 잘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것을 좋아하죠. 또한 우리는 우리 자신의 것을 내려놓기를 상당히 힘들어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휴대전화, 또한 물질, 친구, 또 자동차, 직장, 가정, 이러한 것들을 포기한다라고 생각하면 두려움이 들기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를 비우고 난 빈 공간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그러나 빈 공간에 대한 두려움보다 더 강한 것은 실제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정말로 듣는 사람들은요, 친숙하고 비교적 편안한 곳을 떠나서 선뜻 가고 싶지 않은 곳들로 가라는 부름을 종종 받았습니다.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떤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까? 보여준 땅입니까? 보여줄 땅입니까? 네, 보여준 땅이 아니죠. 야, 내가 저 땅을 줄 테니 너는 저리로 가. 이게 아니라 내가 앞으로 너에게 보여줄 땅, 그곳으로 너는 가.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또 눈에 보이는 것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곳으로 가라는 것이죠. 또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도 그들이 원치 않는 곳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음란한 여자를 맞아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고 말씀하셨고요. 또 요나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했지만 요나는 니느웨로 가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결국 바다에 빠져 큰 물고기 속에 있다가 다시 니느웨로 가게 되는 것이죠. 또 신약에서 예수님을 따르다 고난을 당한 예수님의 제자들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다른 것들로 꽉 차 있다면 우리 안에 있는 진리를 발견하니란 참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도 없고 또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로 갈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끊임없이 비우려고 또한 비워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삶이 반드시 평온함과 평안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신앙의 위인들의 삶을 보면 그러했죠. 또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가고 싶지 않은 곳에 가야 할 수도 있고요. 마음에 없던 직업으로 하나님께서 이끄실 수도 있습니다. 영적인 진리는 하나님이 우리 각자 안에서 그리고 우리의 공동체와 가정들 안에서 일하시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순종이란 우리가 피하고 싶을 수도 있는 곳들로 서서히 성령님께 이끌려 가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같이 그 위에 강림하시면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고 하늘에서 큰 소리가 들렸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을 기뻐하셨던 것처럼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아들로 딸로 삼으시고 기뻐하십니다. 시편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오늘 너를 낳았고 너를 낳았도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사랑하는 자라 부르시는 그 음성에 귀 기울여 들을 때마다 우리는 그 음성을 더 오래, 더 깊이 듣고 싶은 내면의 갈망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기도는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귀 기울여 잘 듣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도는 훈련입니다. 우리의 시간과 장소가 다른 것들로 차 있어서는 안 됩니다. 좋든 싫든, 원하든 원하지 않든, 만족이 있든 없든 지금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다 라고 말하려면 그만큼 고된 노력이 필요합니다. 날마다 몇 분이라도 기도하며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 세기에서 오 세기경 이집트 사막의 남녀 교부들 세계에서는 수련 수사가 선배 수사를 찾아가서 사부님, 저에게 주실 말씀이 있습니까? 라고 묻던 일이 흔했다라고 합니다. 대개 사부는 구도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도와주었습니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찾고자 했던 이들, 이 사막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말씀은 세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첫째는 살아계신 말씀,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했습니다. 둘째는 기록된 말씀, 무엇이죠? 바로 이 성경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입을 통해 나온 구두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침묵과 겸손한 마음에서 선지자에게서 흘러나와 누군가의 현 상태를 향하여 하는 말씀입니다. 예를 들면 예배 시간에 선포된 설교의 말씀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들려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살아계신 말씀, 또 기록된 말씀, 구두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세 가지 방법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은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요한복음의 이 본문에는 예수님에 관한 한 가지 핵심 진리가 강조되어 있습니다. 그분은 창조 전부터 존재하셨고 인류에게 생기를 주시며 시간과 모든 피조물을 초월하신다라는 사실이죠.
요한은 로고스라는 그리스, 그리스어 단어를 사용해서 그 의미를 담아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살아계신 말씀입니다. 믿으십니까? 네, 아멘이시죠. 하나님을 만나는 두 번째 방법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 속에서 살아계신 말씀을 듣는 겁니다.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경청하면 하나님의 임재에 우리의 마음이 열리게 됩니다. 성경을 묵상하며 읽는 것을 lectio divina, 거룩한 독서라고 합니다. Lectio divina라는 말은 성경을 거룩하게 또는 신성하게 읽는 것을 가리키고 있고요. 성경을 묵상하며 읽던 고대 수도원의 방식입니다. 말씀을 정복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말씀에 정복당하려고, 또한 말씀을 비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말씀에 도전받으려고 읽는 것이죠. 나 자신의 상황 속에서 나에게 주실 그 독특한 말씀이 하나님께 있다는 깊은 확신을 품고서 경건하게 차근차근 말씀을 읽는 겁니다. 한마디로 거룩한 독서란 말씀이 나를 읽고 해석하도록 하는 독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훈련이지요. 묵상한다는 것은 말씀이 우리의 머리에서 가슴으로 내려가게 한다라는 의미, 의미입니다. 말씀을 씹어서 우리 삶 속으로 통합한다는 뜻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이 각자의 개인적인 말씀이 되어 우리의 중심에 닻을 내리게 하는 훈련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침묵 속으로 받아들여서 거기에서 그것을 되새김질하고 또는 숙고하고 소화하여 우리 안에 육신이 되게 하는 것이죠. 성경을 단지 분석하고 따지고 토론할 책이 아니라 양육하고 통합하며 묵상의 끝없는 원천이 되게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하나의 도구로 읽으려는 유혹과 끊임없이 싸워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이용하는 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기록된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기꺼이 듣고자 할 때만 살아계신 말씀을, 말씀은 자신을 드러내시고 또 우리 심령의 중심으로 뚫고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기록된 말씀이 천천히 우리의 머릿속에 들어가 마음으로 내려가게 되면 우리는 이전과 다른 사람이 됩니다. 말씀이 점차 우리 안에서 육신이 되어 우리의 전 존재를 바뀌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우리 안에서 육신이 되시며 또 우리를 오늘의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세 번째 길은 구두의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우리는 생명을 주는 말, 나의 현 상황에 딱 맞는 말을 다른 사람들한테서 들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어떤 사람을 보내셔서 꼭 필요한 때에 그런 개인적인 말을 우리에게 하십니다. 앞서서 이야기했듯이 예배 시간에 선포되어지는 말씀이나 아니면 우리 옆에 있는 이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시기도 하시는 것이죠. 때로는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다른 사람들의 말을 통해 들려올 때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공동체입니다. 공동체를 이룬다라는 말은 공식적인 공동체를 결성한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영적인 소속처, 소속처로서 공동체는 가정, 교회, 기도 모임, 교구, 구역 모임 안에서 벌어집니다. 공동체란 살아가는 방식이고 또한 관계를 맺는 방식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 딸들이라는 진리를 함께 선포하고 싶은 사람들 주위에 우리는 모이게 됩니다. 하지만 공동체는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모든 공동체 안에는 수용의 치유와 깊은 배신이 함께 벌어지는데요. 우리 인간성의 훌륭한 면과 아픈 상처가 모두 드러나는 곳이 바로 이 공동체라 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공동체에 열두 제자를 하나씩 지명하시면서 예수님을 파는 가롯 유다도 포함을 시키십니다. 그 배신을 신뢰로 깨뜨리시는 것이죠. 공동체 안에는 우리의 신뢰를 깨뜨리거나 깨뜨리며 배신하거나 또는 우리를 괴롭히며 원치 않는 일로 넘겨줄 사람이, 사람들이 늘 있게 마련입니다. 어떠한 사람은 보기만 해도 꼴도 보기 싫은 사람이 있죠. 공동체가 생기는 순간 문제도 같이 생깁니다. 꼭 그 공동체에 들어가 보면요, 보기 싫은 사람이 한 명 이상씩은 꼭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시죠? 이해가 되, 이렇게 좀 공감이 되시나요? 네, 우리 집에도 그런 사람들이 꼭 한두 명씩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공동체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공동체란 당신이 가장 함께 살고 싶지 않은 사람이 늘 살고 있는 곳이다. 하지만 꼭 한 사람만 배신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내가 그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옆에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한번 옆에 있는 계신 분 한번 보시겠어요? 네, 사랑스러워 보이십니까? 네, 사랑스러워 보이시죠? 우리 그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합니다라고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정말 사랑하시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공동체 내에 어느 한 사람이 아닙니다. 각기 다른, 다른 사람들이 본의 아니게 또는 자신도 모르게 늘 서로를 고생으로 넘겨주고 있다고 보는 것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내 필요를 채워주지 않는 사람이나 나를 짜증나게 하는 사람은 늘 있는 법이죠. 공동체란 모두가 함께 살면서 서로 사랑하고 항상 잘 지내는 뭔가 감상적이고 이상적인 장소나 시간이 아닙니다. 그러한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공동체나 완전한 정서적 조화를 요구하지도 않고 또 그러한 것을 가져다 주지도 않는다라는 것을 더불어 살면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다른 사람들의 사랑과 돌봄을 받아들이려 하는 장을 제공해 주는 것이 바로 공동체인 것이죠. 비록 쉽지 않은 일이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신앙과 헌신의 한 가족으로 함께 살도록 부르셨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서로 용납하는 것이, 용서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웁니다. 또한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내 아집을 버리고 진정으로 남을 위하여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터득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참된 겸손을 배웁니다. 신앙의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공동체가 없으면 우리는 개인주의적이다 못해 자기 중심적이 됩니다. 공동체는 어렵지만 영적인 삶에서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공동체가 없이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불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각자 따로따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식탁으로 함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걷는 우리에게는 이 공동체 생활의 개발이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 공동체 생활의 훈련 안에는 용서라는 선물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꾸준히 사용해야 합니다. 용서는 무엇입니까? 용서란 내 모든 필요와 욕구를 채워주지 않는 상대방을 지속적으로 용납하려는 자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하지만 우리의 사랑은 그렇지 못합니다. 영적인 교제, 우정, 결혼 공동체, 교회 등 우리가 어느 관계에 들어가든 관계는 늘 좌절과 실망으로 얼룩질 수밖에 없습니다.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서로 용서하려는 의지가 없이는 공동체가 불가능한 것이죠. 용서는 공동체 생활의 아교입니다. 용서는 좋을 때든 굳을 때든 우리 모두를 함께 이어주고 서로 사랑함에 있어서 우리를 자라게 해줍니다.
내 자신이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임을 알게 되면 자신은 공동체 안에 다른 사람들 또한 사랑받는 자임을 보게 되고, 그리하여 사역 속에서 그 아름다움을 불러낼 수 있습니다. 자신이 사랑받는 자임을 알면 알수록 우리의 형제 자매들 또한 얼마나 깊이 사랑받는 자들인지 더 잘 보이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조건 없이 사랑하면 할수록 하나님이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시듯이 그렇게 자신을 더 잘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사랑을 더 받으면 받을수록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인지 더 깨닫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요한은 아주 명쾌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우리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아멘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 것인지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듯이 말씀과 기도, 그리고 공동체를 돌아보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는 것과 아는 그대로 사는, 삶을 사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을 선포하시며 말씀대로 사셨습니다. 새벽 미명에 기도하시며 말씀을 따라 가난한 자와 약한 자, 또 고아와 과부를 돌보셨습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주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말씀과 기도는 기본이요, 이웃과 공동체를 돌아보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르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고 이웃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가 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또 우리의 이웃을 돌아보아 사랑하며 섬기는 주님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복음이 세상 가운데 전하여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를 주님의 거룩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시며 이 세상을 변화시킬 주님의 군사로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